그릭 요거트는 사워 크림 대신에.
그래, 마요는 맛있어요. 아니, 맛있어요, 맛있어? 많아야 맛있어.
이렇게.
설탕까지.
아, 이게 맛있겠다.
빠질 수 없다, 마늘. 거의 마켓에서 못 먹은 한을 오늘 푸는 것 같은데? 미쳤다. 옥수수 파티인데, 오늘?
이대로 콘치즈 해도 되겠다.
아! 대박. <laughs> 화났어.
아!
와! <laughs> 치즈까지 올려서. 와! 다 됐습니다.
그릭 요거트 왜 이렇게 맛있냐? 잠깐만, 이렇게 내가 이걸 보여줄게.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보여줄게. 얼굴 안 나오게.
아! 이쁘다, 병도. 지금 이 정도면 우리 마켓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거의 사약 끓이는 것 같은데? 맛있게 끓여라. 부들부들. 언니 힘내. 온다. <laughs> 언니, 할로.
왜? 이게 가운데잖아. 그러니까 더 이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아니야? 자, 그러면 얘들아, 너네들 할게. 어씨, 어씨.
오빠 이거 반만 잘라주면 안 돼?
응.
여기 다 흘렀어.
아, 그리고 계란 하나.
근데 오빠 여기
My God, 계란 없어.
성아, 빨리 전화해봐. 연락이. 성아 연락해, 성아. 근데 연대가 있어 오늘? 오늘 18, 18까지.
아, 괜찮을 듯?
아니, 그게 아니라 집에. 계란 없다. 쏘리.
이거 중요한.
<laughs> 알아갈 건.
내가 할게.
언니 이거 일단 입에 넣고.
어, 여기. 야, 너네 이러면 나중에 다른 거 못 먹는다.
오빠 걱정 마요. 이거 치즈 뿌렸죠, 안에?
기억이 안 나.
뿌렸을걸 아마 다?
그렇겠죠?
어.
아니, 이거 이렇게 살짝 들고 이렇게 더 뿌려.
확인을 해. 확인할 수가 없어.
왜? 아니야, 지금 야, 우리 동시에 뭐 하는 거야?
위에다 뿌릴까?
찍고 싶은데 안 나오네, 여기까지.
아, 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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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렸어.
모든 것에?
I wanna so.
모든 7개. 아니, 이거 하나 확인해놓고 지금.
뿌렸어요?
이거 안 뿌린 거야?
복불복이야.
아, 빨리 뿌려.
아니, 근데 맛있을 걸?
아니면
위에다가 뿌릴까?
아니야, 여기다 뿌리자, 여기다가.
그냥 이거 치즈 밑에다 뿌리면 안 돼? 아우, 그러니까. 아, 기분 나쁘잖아. 누구 없으면.
Viel riskiert und viel verloren. Und doch der
아, 야, 김현자 뭐 했다고 이거 파란색 아니냐고.
Du wolltest so weit raus, bist so schnell und hoch geflogen.
야, 완벽하네, 진짜.
자, 여기 토핑들 다 있습니다. 살라미, tomato.
Yes, yes, yes. 너무 얇게 하면 안 돼. 베이킹 해봤어?
Vielleicht hast du den Grund nach dem Regen Sonnenschein.
나와 있긴 해. 버터랑 계란이랑 이거 가루랑 섞은 다음에.
Es musste halt so sein.
아니. 야, 그래. 딱딱해.
녹여 전자레인지에.
우유 안 넣어도
받아, 받아.
아, 3원인가?
그러니까 수인이 근데.
어.
아니, 근데
근데 이제 반죽 그 위치를 바꿔야 돼요.
무슨 용도로?
세팅해야 되거든요.
반죽이 됐어요.
근데 잘 언니 이제 제가 할게요 이러면.
<laughs> 언니 이제 내가 마무리할까?
너 얼굴에 받기 전에 조용히 해라.
자, 우리 여러분.
이제 여기서 이걸 평평하게 판 다음에 쿠키에 구우면 돼.
판때기 틀로. 응.
예.
오.
슬라임 같은데?
느낌 좋아. ASMR. 신기하다.
Yes.
약간 그렇게 안 비벼질 것 같더니.
계란 하나 넣었다고 이렇게.
응. <laughs> 뭐야?
똥 하트.
What? <laughs> Ew. 엄지손가락 왜 떠는 거야?
잠만. 됐다, 됐다.
오, 한번 문지르니까 좀 괜찮네.
야, 초코 지점토 같아.
아니요. 네.
거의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예. 가릴 처지가 안 됨, 지금.
된 거 같아요.
됐어. 찍으세요.
수인아.
느낌 너무 좋아.
예. 최대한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틈 없게.
반죽을 남기지 않게.
남기지 않도록. 너 맘대로, 너 맘대로,
오.
너 맘대로.
맘대로, 맘대로. 이걸 한
일단 한번.
비벼.
다음에.
어차피 다 우리 입으로 들어갈 거야.
예.
오, 모양 나와.
예. 달고나 같다.
이것도 이렇게 벗어.
우와.
자, 우리 영현이가 원하는 하트 많이 만들어줄게요.
다음 판에 하트만 가자.
네, 선생님.
별 이쁘다.
그러게, 졸라 많이 훔쳐온 걸 잘했네.
음.
이거 잠깐만.
여는 거.
오, 와우.
이뻐.
아.
이거를 받치고 됐어.
열일한 그녀의 손.
구도 알려주시는데? PD야.
TV 나왔어요. 아.
세상에.
대박. 짱이다.
야, 이거 누가 켜놓은 거야?
누구야?
아니에요, 저.
수상하다. 죽어 그냥.
봤어 방금?
저 손놀림?
뭐?
아니.
마피아?
어.
칠흑.
이거 그냥 뭐.
이거 아,
대박.
또 이런 거 닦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
어, 포테이토로 넣었구나.
야, 그냥.
과연?
아.
Are you okay? 걷어내고 먹으면 돼요. 그건 언니에게 드리죠.
어, 가위바위보에서 또.
나만 지는 거야.
분리불리.
수인이가 수인이 했다.
아, 제가 들고 있어요. 그래, 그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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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선택이야. 잠시만 뜨거워.
다 억울했어.
아니야.
이걸 여기다 놓으면 안 되는구나.
너무 낫지 않아요, 그러면? 아니, 저쪽에다가 의자 세팅해놓고, 어, 뭐야, 너도 유튜브 해?
아니, 저 타임랩스를 찍으려고.
맛있어요.
Thank you.
치즈 미쳤는데?
야, 와, 대박. 얘들아, 맛있다, 이거.
진짜 미쳤다.
뭐 도와드릴까요?
이거 먹어봐야지.
참치 너무 맛있다 이거. 금방되냐.
수인아 너도.
맛 나와. <laughs> 그래서 좋아.
김맛
이게 뭔가 칼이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내가 나이프로 줄게 그러면 좀 이따.
무슨 일이에요? 소스가 진짜 맛있어.
원래 마켓에 이거 팔거든.
네, 야용이가 알려줬어요.
아, 먹어본 줄.
아니, 먹어본 거 아니고.
소스가 물리거든. 안 잘리는데?
나 이거 열심히 하고 있지만.
기다려.
저거 마요네즈.
세상에.
껍질이 대박인데요. 대박. 껍데기.
개떨린다.
나도. 한 사람 어떻게 할까? 동시에 가져갈까? 한 사람씩 개봉하면서 이렇게 할까?
아니, 동시에 하고 개봉 한 사람씩.
아, 오케이.
가위바위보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먼저 가져.
그래, 공평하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근데 이게 의미가 있어?
그러게. 이거 해가지고 먼저 뽑는 거야? 먼저 뽑아, 먼저 뽑아.
안 내면 좋은 건가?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게 그냥 다 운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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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내고 1, 2.
나머지
나머지 3등.
그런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야. 이거 뽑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도 의미가 있잖아.
남아있던 거 가져가느냐, 내 의지로 뽑느냐.
뭐야?
와, 이게 뭐야?
야, 아니, 나한테 제격이야.
너무 좋은데?
이거 뭐야?
뭐 이거
아, 물주머니네.
좋네.
손하고 배 따뜻하게.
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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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묶여있어.
오픈!
오픈. 잠깐, 이거 누구 거야, 이거 2번이?
2번 더.
저야. 아. 언니 맞잖아요. 나 너무 전화 놀랐어. 딱 말 쳐다보는 거야.
이게 뭐지?
뭐냐면서.
포장하는 사람이 지랄맞게 해가지고.
야, 이거 포장 대충 한 거 아니야?
포장이 두 번이야, 심지어.
와.
아, 두 번이야.
정성.
예.
오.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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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점 작아지는데.
야, 그거 러시아 인형 아니야?
포장인데?
우와!
또 있어요?
또 있어?
되겠네.
또 있어.
많아 많아.
와!
어, 이거는 처음 봐.
우와.
이거 진짜 처음 봐. 뭐야, 여기 안에 또 있네? 아니야, 똑같은 거야.
예.
또 있는 거 아니야?
어, 너무 귀엽다.
아.
와, 나도 양말 귀엽다.
얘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남자친구랑 쓰세요.
매기는 거야?
아니요.
어머.
아니,
언니!
어머.
고급 스킬. 고급 스킬.
야, 경건. 이거는 그렇다면 김금의
한 번 접니다.
아, 재미없어.
아. 한 번의 주인공은 한 번의 주인공.
재미없어.
재미없다니요, 안 웃어요.
저거 정말 좋아 보인다.
어, 잠시만요.
네.
과대
뭐야?
잠시만요. 이게 저기 있네.
똑같은 거 아닌가요?
잠시만요.
아, 그죠.
이게 끝이겠죠, 포장이.
이게 끝이겠죠?
안에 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좋아, 못생겨.
다시 또 있어.
와.
어, 다시 선물 받은 기분이야.
괜찮네.
새로운 선물.
선물 3개 받았구나, 너는.
오, 오, 좋다.
예.
이제 찐으로 진짜.
아, 나오겠죠?
어, 힘들다. 아, 드디어 나왔네요, 여러분. 자, 꺼내볼게요.
기대하나요?
러블리.
러블리, 러블리.
사이즈도 딱 맞네요. 그러게요. 어, 내 거네.
우리 둘 받았으면 제일 날 뻔했다.
지금 신낼까?
아, 4번 갑니다.
귀여워.
와, 근데 야,
오, 아이디어다.
오, 어렵다.
누구 말하는지 다 알아.
나 포장지를 제공해줬거든.
포장지
이거 뭐야, 빨리 포장해! 막 이러는데.
오.
뭐야, 스노우볼 같은 건가? 뭐야,
각설리.
좀 무서웠어.
거의 터키급 아니야?
아, 너무 예뻐.
어, 왜
뭐해? 빨리 찢어.
잠깐만, 이거 칼이.
뜯어버려.
야. 내 거거든.
내 거거든?
감사합니다.
뭐야?
오.
뭐야, 뭐야?
캔들.
너무 예쁘다.
김양이.
오빠 저 맡아봐도 돼요?
싫은데? 알았어.
알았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냄새 짱 좋아.
진짜야. 어, 오빠 좋아한다길래.
어.
좋아.
어, 좋다.
딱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되게 좋다.
나 지금
아,
모두 잘 먹. 모두 조용히 하세요.
이거 솔직히 메인이야. 내 생각에.
오. 뭐야, 뭐야.
It's my present. 너무 긴장하고 드시는 거 아니에요?
빰빰
빠라밤 빠밤 빠밤.
오.
오.
스타벅스? 야, 스타벅스에서 10유로가 돼?
안 돼요. 근데 이게 정말 최고의 선물이에요.
아, 우와.
대박!
너무 예쁘다.
이게 10유로야?
이게 10유로야? 제가 거금을
거의
아,
두 배야.
메인이야.
아, 그러니까 진짜 너가 사고 싶은 선물 샀구나.
너가 바뀌어.
나
자영이 생일 언제야? 저 8일이야, 6월. 그렇구나.
6월? 아, 뭐야? 뭘 8일 언제? 저 1월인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걸 내가 골랐어.
아. 개이득 아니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스벅에서 언니가 이거 이쁘다고 자기가 갖고 싶다고 해서 이거 살까 했는데 이렇게 언니가 뽑힌 거야.
개이득.
운명이네.
대박이다.
야, 그럼 넌 추워도 바꿀 생각이 없었겠구나.
그러니까.
전혀.
그래서 제가 언니 나랑 바꿔줘야 돼. 아니, 안 바꿔.
아니, 나 몰랐어. 이거 이건지 몰랐는데.
나도 몰랐어.
아, 케이스가?
찾아봐봤어.
대박.
예.
나 이거 궁금해.
잠깐만, 그 전에
6번, 6번.
편지랑 바꾼 거.
저도 궁금해. 뭘까?
바꾼 거.
포장이 너무 신기해.
편지 누나 표정이.
뭐가 되게 많아.
아니야, 많지 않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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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처음 봐.
이게 뭐야? 아니,
우와.
언니 좀 씻으라고 얘기해.
누나 너가 바꾸려고 한 게.
내 거였으니까.
나도 좀 씻으라고.
당연하지.
월화수목금.
다섯 개.
한 통씩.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에 씻지 마.
쉬어줘야지 또.
누가 맞지?
수인이.
야, 수인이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수민 오빠 거, 오빠 거다.
7번은 접니다.
궁금해, 궁금해.
오, 가격 있다.
미야.
비.
아, 너무 이뻤는데. 우와.
봤어.
나도.
아, 이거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어, 대박.
대박.
이거 밀러에.
이게 10유로야? 이게 10유로야?
너무 싸.
아니, 아니야.
안 넘어?
원래 넘어요.
그래.
근데 제가 거금을 쓰려고 했는데 알아서 세일하더라고요.
와, 팬터야, 진짜.
야, 수인이 게임할 때 발 시려우니까.
그니까.
안 돼. 게임은 연습할 때 연습.
게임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와인잔 있었는데 하나 깨져가지고 필요해서 샀는데.
딱이다.
너무 귀여워.
양말 귀엽다.
달아놔야지.
실패했어, 실패했어.
나도.
다 넣어야 돼?
아니, 솔직히 다
원하는 만큼.
물론 근데 다 넣으면 아마 따뜻하겠죠.
누구나 해줄 수 있는데 맞지?
뭘 도움이 안 된다.
한 반 정도.
아니 그냥 인사로.
아, 먼저 간 자를 위한 묵념.
앞으로 와.